우리는 산상수훈 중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여덟 가지 복, 즉 팔복에 대해서 매 주일마다 함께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그중 일곱 번째가 화평하게 하는 자인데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화평하게 하는 자가 왜 복이 있을까요? 또한 화평하게 하는 자의 모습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을 말하는 것일까요? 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화평하게 하는 자는 단순히 분쟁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제 문제가 해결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사실 화평이라는 것, 이 화평은 죄로 인해 깨졌기 때문에 반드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화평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진정한 화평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이러한 화평을 경험한 자가 비로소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면 자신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을 우선하며 사랑을 동기로 하여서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화평을 방해하는 자들도 늘 존재하는데 그들은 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동기로 공동체를 깨뜨린다라는 거예요. 특히 길들여지지 않는 혀와 말이 화평을 파괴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화평을 파괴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말을 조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사랑으로 화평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무튼 예수님은 십자가로 하나님과 사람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것을 본받아서 화평을 만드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화평하게 하는 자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부분부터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말로 세상의 평화를 원하십니까? 모든 사람이 서로 화평하여서 미움 다툼이 없는 그런 세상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먼저 하나님과 화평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우리는요, 세상의 화평을 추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질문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것, 화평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공로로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와 화평하기를 원하셨지만, 그러나 항상 우리가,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래서 그분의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셔서 결국에는 우리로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읽어볼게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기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화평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걸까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했죠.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과의 화평뿐만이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화평을 누려야 하고, 더 나아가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는 화평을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회복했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서로 화평하는 자가 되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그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이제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조금 길지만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같이 읽어볼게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화목케 하신 후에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셔서 세상에 화평을 만들어 가라고 하십니다. 예, 십팔 절이죠. 그가 우리에게, 아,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여기 자기는 하나님이죠. 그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그걸로 끝이 아니죠. 또 우리에게 무슨 직분을 주셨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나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제는 세상 속에서 화평을 만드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것은요 중요합니다. 단순히 어떤 외적인 화평, 평화를 추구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넘어서서 죄로 인해 깨진 관계를 회복하는 사명, 바로 그거를 감당하는 겁니다. 아직도 세상에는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바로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다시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그들에게 화평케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화평하게 하는 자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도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뭐하라? 화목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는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따르라. 마찬가지 말하고 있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 뒤에 하나를 더 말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세상 사람 모든 사람과 화평하지 아니하면 아무도 주를 못하리라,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 화평은 단순히 우리가 선택하냐 선택하지 않냐 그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따르고 행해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하는 것이 바로 화평하게 하는 자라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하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화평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는데, 자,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세상의 화평도, 즉 인간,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평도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해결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 오셨어요. 화평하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근데 사실 그 화평하게 하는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조롱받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이 땅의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으며 또한 그 화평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여 화평을 만드셨을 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모든 담도 허물어서 화목하게 만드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예, 좀 본문이 깁니다만 이것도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죄송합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즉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과의 벽만 허무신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도 허무셨다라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셨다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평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결국 모든 것을 누가 하신 거예요? 예수님, 주님께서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평케 하셨고, 먼저 하나님과 화평케 하셨고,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평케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는 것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죠. 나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참된 평화가 임하게 되면, 즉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면 자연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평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화평할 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화평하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화평하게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되죠. 아직도 깨어져 있는 그들에게 화평의 복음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그 화평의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어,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화평하게 하는 자, 어떤 복이 임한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본문 읽어볼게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화평하게 하는 자, 어떤 복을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나요? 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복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이것은요, 단순히 명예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거예요. 아빠, 아빠와 자녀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아빠와 아버지가 되셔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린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는 거예요. 즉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복입니까? 정말 복 중에 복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이러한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또 화평의 길은 쉬운 길이라고 했지만 또한 결코 쉬운 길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화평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도 때로는요, 오해와 고난을 감수하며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누리는 영광스러운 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향하여 평화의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화평을 방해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화평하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화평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어질 만큼 정말 화평하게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사실 교회 다닌다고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닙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실제로 이 말씀처럼 화평을 만드는 자들이 될 때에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의 이 시대는요, 특별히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필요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필요해요. 불필요한 문제를 만들고 갈등을 증폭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갈등을 해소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아멘.
편을 가르고 자기 세력을 불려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있는 편도 없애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해요.
아멘.
곳곳에 숨어있는 분열을 만드는 자들이 아주 교묘한 말로 미혹하려 할 때 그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더 큰 사랑으로 감싸 품어주며 바로잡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가 바로 이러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말과 행동은 공동체의 화평을 깨뜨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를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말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죠. 지난주에도 한번 목사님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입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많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이러쿵 저러쿵 한다는 말이 많습니까?
우리는 만 개의 입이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기 부족하다고 우리가 입술로는 고백하며 찬양하는데, 한 개의 입을 갖고 얼마나 이 사람 저 사람을 우리가 뒤에서 험담하고 있는지. 우리의 혀가 길들여지지 않으면 그것이 공동체의 평화를 얼마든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조심하고 사랑으로 공동체의 화평을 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거나 문제를 증폭시키는 자가 아니라 갈등을 해소하고 사랑으로 품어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에요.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라고 하신 말씀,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시겠습니까? 여기 세상에 짠맛을 내는 소금 같은 존재라고 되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세상에 짠맛을 내는 소금 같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답을 말하고 있죠. 너희 속에 소금, 소금을 두고 어떻게 하라? 서로 화목하라. 바로 화목, 화평하게 하는 것이 세상의 소금 같은 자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아멘.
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형제와 화목한 후에야 제물을 드리라 말씀하셔요. 화목하지 않고서는 드리는 제물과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가슴 깊이 새기면서 진정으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어떤 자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하나님과 화평하여 내 마음에 참된 평화를 얻고, 그래서 주님 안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땅에서도 우리 공동체 내에서도 화평한 가운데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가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들과 화목하며 이제는 세상 속에서 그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화목하게 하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화평을 만들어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에 참된 평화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입니다.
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화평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화평하세요. 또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세요.
아멘.
아니 화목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화목하게 된 것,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입니다. 또한 그러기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도 서로 화목하게 된 것, 그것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막힌 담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허물어 주셨기에 화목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더 나아가서 화목하게 하는 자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기에 우리가 화목의 화평의 복음을 들고 아직도 하나님과 화평하지 못한 자들에게 그 복음을 전하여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우리가 화평을 깨는 자가 아니라 이제 화평을 만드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